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조입니다. 자, 오늘은 그 TNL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썸네일 제목이 다소 좀 이제 공격적인 것 같은데요. 저도 이제 나름대로 이제 고민을 하다가 결국 이제 그 급등 전향하라는 이제 그 주제로 방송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자, 우리가 보시게 되면 주가가 이제 그 매물대 혹은 저항대에서 적은 거래량으로 주가가 관리가 되잖아요. 그러면 대체적으로 이제 그 매도 세력이 어떤 그 소멸을 의미한다, 이렇게 이제 해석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티앤엘 같은 경우는 지난주 월요일이었습니다. 9월 23일 날, 9월 23일 날 단기 고점 이후에 76,000원 정도 고점 이후에 대략 한 7일 정도 옆으로 좀 횡보하고 있는 모습인데, 최근 횡보하는 동안을 보시게 되면 거래량이 대략적으로 한 6만 주 후반대에서 한 7만 정도 나왔어요. 자, 그런데 드디어 오늘 뭐 바이오 전반도 상당히 강하거든요. 그런데 오늘 이제 그 티앤엘 같은 경우는 이제 보합권 전후에서 왔다리 갔다 하는데, 지금 이제 12시 8분을 통과하고 있는데 거래량이 24,500 정도에 불과합니다. 물론 이제 오후장이 이제 한 3시간 정도 더 남아 있지만은 이 정도 속도로 가다가는 오늘 이제 그 최근 들어서 거래 바닥일 경우가 상당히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주가 관리의 연장선상에서 거래 바닥은 매도 세력의 소멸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뭐 통상적으로 제 데이터에 의하면 통상적으로 한 거래 바닥 이후에 최소 이제 2, 3일 정도 전에는 이제 주가가 다시 또 이제 우상향으로 상승 랠리가 전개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모든 주식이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런 어떤 그 조건을 갖춰야 되는데, 뭐 티앤엘 같은 경우는 그동안 이제 꾸준히 여러분들께 이제 소개를 해드리면서 독보적인 어떤 그 성장성, 어떤 그 실적이 또 퀀텀 점프하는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다시 이제 역사적 최고점이죠. 77,000원 돌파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미 그 저희 회원분들이 지난번에 이제 바이오다인은 저희가 이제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바이오다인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많이 갖고 있는 중소형주로 따지면 역시 그 TNL이 가장 많이 갖고 계신 거로, 보유하고 계신 거로 저도 알고 있는데요. 저희 회원이 아니더라도 이 방송을 계속해서 꾸준히 청취하시는 분들, 혹은 또 이제 그 티앤엘 같은 경우는 또 제 또 유튜브 방송 많이 청취하시는 분들이 제법 또 많이 갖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략 이제 7만 원은 굉장히 강력한 저항선, 7만 원이 살짝 위협받을 수 있습니다. 그건 제가 이제 알 수 있는 영역이 아니겠는데, 여하튼 간에 뭐 저를 믿고 또 함께 하실 분이라면 하여튼 그 조정 받을 때마다 오히려 좀 지금은 뭐 마지막 기회라는 생각으로 계속해서 비중을 좀 확대해야 될 그런 어떤 그 타이밍이 아닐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이 이제 금요일이니까 제가 보기엔 빠르면 이제 그 다음 주 월화 혹은 늦어도 수요일이 이제 그 10월 9일 한글날 휴일이 되겠죠. 다음 주 중반 이후, 다음 주 말경 정도로 가면은 상당히 좋은 어떤 그 결과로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이제 바이오다인 매도 이후에 뭐 소폭 오르고 있는데요. 좀 뭐 아쉬울 수도 있지만 그런 건 아쉬운 게 절대 아닙니다. 하여튼 그 우리가 어깨에서 파라는 그런 경우도 있죠. 지금은 이제 매수의 영역이 아니에요. 과열이거든요. 자, 여하튼간에 이제 바이오다인을 저희가 이제 매도를 하고, 바이오다인을 이을 새로운 어떤 그 승부주 또 한 종목을 오늘 또 소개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티앤엘 원래 이제 폭등 전야 얘기를 쓰려다가 다소 좀 이제 과장 분위기 뭐 그런 느낌이 있어서 급등 전야로 이름을 만들었습니다. 뭐 나름대로 이러다가 주가가 또 만약에 꼬꾸라지게 되면 제가 또 상당히 또 부담이 될 수 있을 텐데, 전문가들이 틀린 경우도 많이 있어요, 분명. 근데 제가 보기에는 티앤엘은 뭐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제 보시는 화면은 티앤엘이 이제 2020년 상장이 됐거든요. 2020년 이후서부터 연봉 차트입니다. 월봉이 아니라 연봉 차트입니다. 그래서 봉 차트, 연봉 차트 아래 보시게 되면 이제 영업이익을 제가 이제 표시해 놨는데요. 자, 2020년에 영업이익이 96억, 그리고 2021년도에 223억입니다. 그러니까 그 더블이 나왔죠. 그러니까 주가는 당연히 뭐 한 18,000원대에서부터 60,000원대까지 주가가 뭐 거의 뭐 폭등 수준으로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2022년에는 243억을 기록했는데 영업이익이 이제 그 전년 대비해서 증가했지만 영업이익 증가율이 상당 부분 둔화가 됐죠. 그러면서 제법 조정을 받았고, 2023년에는 이제 308억을 기록했습니다. 200억대에서 200억 초반대에서 300억이면 역시 그 퀀텀 점프를 했어요. 근데 이때 시장 상황이 바이오 쪽은 사실 그 엄격히 따지면 티앤엘이 바이오 주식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여드름 치료제라는 뭐 그런 차원으로 좀 그리고 이제 바이오 섹터하고 움직임을 함께 하거든요. 그러니까 같이 엮어서 뭐 해석하는 것도 어떤 크게 무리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2024년에는 이제 그 308억인데 올해 예상 영업이익은 뭐 다양합니다. 하지만 최근 나온 보고서, 유안타 보고서를 보게 되면 올해 그 예상 영업이 521억 정도를 전망하고 있고, 제가 보기에도 보통 이제 그 상고 하저 얘기를 많이 하는데 지금 이제 티앤엘 같은 경우는 시장 자체, 시장의 어떤 그 사이즈 자체가 워낙 커졌죠. 그렇기 때문에 상고 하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300억대 영업이익에서 500억대라면은 퀀텀 점프하고 이게 역사적 신고가를 돌파할 수 있는 결정적인 어떤 근거가 아닐까. 자, 그리고 이제 바이오 섹터 전반이 지금 흐름 자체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 개별 어떤 그 개인기가 아무리 뛰어난다 하더라도요, 흐름에 맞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바이오 섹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뭐 잘 아시겠지만 금리 인하, 고금리에서 피해를 받죠. 그런데 이제 금리 인하가 이제 기정사실화 됐기 때문에 금리 인하 환경에서는 상당히 주가가 오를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매크로적인 좋은 환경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이제 보고서가 최근에는 별로 나오고 있지 않는데 그래도 그나마 이제 중소형 중에서는 티앤엘이 이제 보고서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독보적인 성장성 랠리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바로 아래 보시면 이제 이 올해 같은 경우 확신의 어떤 그 상고하고 가능성이 높다고 이제 보는 거죠. 유럽 매출이 계속해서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시 창사 이래 최고 매출과 최고 이익을 달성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 아래 단락 보시면 이제 든든한 지원금 C&D. 자, 제가 이제 뭐 반복적으로 말씀드리겠지만 티앤엘의 핵심 논리는 뭐냐면 티앤엘의 전략적 제휴사가 이제 그 히어로 코스메틱스입니다. 히어로 회사인데 이 히어로가 이제 그 글로벌 이제 거대 유통업체 C&D에 인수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티앤엘이 그동안에는 히어로에만 납품하다가 이제 C&D 어떤 유통망을 통해서 납품하는 구조가 되기 때문에 일단 그 사이즈 자체가 완전히 틀어져 버린 거죠. 그게 이제 급등주 조건에 이제 절대적으로 부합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신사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micro needle patch, needle이라는 게 이제 조그만 그 침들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패치를 붙이는데 그게 피부 속에 침투하기 때문에 그만큼 효과가 있고, 또 화장품 사업 있고, home beauty device도 있고, 의료용 대마 사업 등 신사업들도 새로운 어떤 그 성장 동력이 될 것으로 보고요. 2025년 선행 PER가 이제 9.1배니까 현저하게 뭐 저평가 구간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티앤엘 같은 경우 영업이익이, 이거 이제 조금 틀렸습니다. 아까 521억인데 그거는 전에 제가 잠깐 기억이 안 나는데 키움증권은 아니고 521억 얘기한 데가, 제가 하여튼 갑자기 이제 기억이 안 나네요. 여하튼간에 유안타증권에서는 올해 예상 영업이익을 535억을 두고 있습니다. 작년에 이제 308억에서 308억에서 올해 530억대, 530억대라면 뭐 주가는 사실 역시 역사의 고점. 앞에 한번 돌파를 했습니다. 이미 7만 7천에 돌파를 했고, 요번에 이제 그 한 7일간에 걸쳐서 쏟아지는 물량을 받아만 주는 거예요. 차트를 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까요? 자, 이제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 보시게 되면 이제 지난 그 5월 초가 되겠네. 5월 초에 대량 거래가 한번 터지고, 그 다음에 또 이제 8월 달에 대량 거래 터졌는데 주가가 그 위에서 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5월 초에 대량 거래, 그 다음에 8월 달에 대량 거래 주가가 위에서 놀고 있다는 것은 그때 그 대량 거래에서 팔고 나간 세력은 의미가 없는 거죠. 그때 산 세력들은 이미 주가가 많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개입된 세력의 힘의 크기가 세다는 것을 의미하죠. 자, 그리고 지난 그 9월 23일입니다. 9월 23일이네요. 3일. 9월 23일 날 장중 최고점이 이제 그 75,800원 고점을 찍고, 7일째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 지금은 뭐냐면 주식을 붙일 때는 계속해서 올라가죠. 거래를 수반하고 올라가고, 지금 뭐냐면 주식을 위에다가 붙이는 게 아니에요. 쏟아지는 물량을 이렇게 받아만 주는 거죠. 받아만 주는데 6만 주, 8만, 7만 주, 8만 주, 7만 주, 6만 주 때 나오다가 오늘 지금 이제 2만 5천 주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12시 16분을 통과하고 있거든요. 그런 것은 쏟아지는 물량을 받아만 주는데 적은 물량이 쏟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세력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TNL의 총 그 유통 물량을 많이 확보하고 있는, 장악하고 있는 세력 입장에서는 쏟아지는 물량을 다 사주려고 그러는데 물량이 안 쏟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가 관리의 연장선상에서 거래받아가 이제 세력 입장에서는 아, 이거 매도세가 나올 놈들은 다 나왔다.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제 어떤 데이터에 의하면, 제 경험치에 의하면 보통 2, 3일 정도 이내 주가를 본격적으로 붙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뭐 다시 한번 이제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주가 관리의 연장선에서, 그것도 이제 매물대 저항대에서 관리의 연장선상에서 거래 바닥은 세력들이 인지할 때는 아, 매도 세력의 소멸이다 라는 이제 시그널을 받아들인 거죠. 그러니까 2, 3일 내로 그들도 이제 시장 분위기 봐서 띄우겠죠. 시장 분위기가 맥락이 맞아떨어진다면 본격적으로 이제 붙이는 구간이 이제 도래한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화면 같은 경우는 11시 46분 현재 제가 캡처를 잡았습니다. 당시 거래량은 23,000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바이오다인을 이을 만한 이제 그 새로운 어떤 VIP 승부주 VIP가 되겠죠. VIP 종목이 이제 한올 바이오 파마입니다. 지난번 방송에서 또 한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바이오다인은 저희가 이제 그 처음에 이제 반 팔았다가 결국 이제 나머지를 이제 너무 과열, 이격이 너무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이제 그 매수 관점에서는 사실 그 부담이 될 수도 없어요. 물론 이제 거래가 좀 안 터졌으면 좀 끝까지 끌고 나가려고 했는데 너무 많은 이제 사상 최대 하루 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너무 과열권이라라는 이제 판단으로 저희가 전량 초기에 이제 50% 매도했다가 나머지 50%는 이제 전량 매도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한올 바이오 파마죠. 한올 바이오 파마를 새롭게 또 포트폴리오에 편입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뭐냐면 승부주 VIP가 이제 매일 저희가 이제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저희가 문자로 보내드리거든요. 그리고 그 종목 중에서 best of best 5종목을 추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포트폴리오를 이어가면서 그거는 이제 매도할 때까지 계속해서 이제 저희가 뭐 리딩해 드린다고 그러죠. 저희가 매도할 때까지는 계속 리딩해 드리고, 바이오다인처럼 이제 전량 매도가 나가면 그때는 이제 그 포트폴리오를 빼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종목을 또 뭐 신규로 포함을 시키거나 종목이 없으면 또 그대로 끌고 가는 거죠. 자, 한올 바이오파마는 나중에 이제 저희가 이제 그 뭐 계속해서 이제 저희가 언급을 해드렸는데, 지금 언급해드리면 회원분들이 좀 반대를 하는 경우가 좀 많이 있습니다. 자, 다행이 될지 불행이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제 지난 그 8월 14일 날 이제 금융위원회에서 법안이 통과돼서 저희가 지금 오해하실 분도 계실 텐데 지금 이제 저희가 유튜브 방송은 댓글을 못 달게 했어요. 이게 이제 댓글을 달게 하면 불법이 됩니다. 이게 쌍방향이기 때문에 불법이 되는 거예요. 지금 이제 특히 이제 카카오, 우리 카카오톡이라든가 단톡방 이런 데에서 워낙 이제 안 좋은 어떤 그 기사들이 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그거 양해해 주시기 바라고. 여하튼간에 한올 바이오파마는 주가가 여기서 이제 4만원 넘어가고 그러면 계속해서 또 저희가 언급을 해드릴 겁니다. 지금 당장 실적 모멘텀은 없어요. 근데 이제 바이오 보면은 이 주도주기 때문에 매기가 확산이 되면서 기존의 실적 중심의 바이오에서 성장 가치가 이제 본격적으로 부합이 전국적으로 이제 부각이 된다고 보는 거죠. 여하튼간에 이제 한올 바이오파마 뭐 개인적으로 좀 관심이 있는 분들은 뭐 하여튼 그 네이버라든가 분석 자료를 봐서 저희는 뭐 굉장히 좋다고 보는 거죠. 역사적 최고점이 46,000원대요. 앞전 이제 일봉 차트인데 이게 월봉상으로 역사적 최고점이거든요. 역사 고점 뭐 당연히 돌파가 된다고 보는 거고. 자, 그리고 이제 거래량 보시면 이제 우하단에 거래량 표시를 했는데 주가가 엄청나게 강력한 매물대 저항대 왔는데 거래가 안 나와요. 굉장히 가볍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굉장히 가볍다는 건 뭐냐면 이미 매집이 상당히 잘 됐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한올 바이오파마도 여러분들께서 계속해서 관심 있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하여튼 그 승부주 VIP 저희가 이제 오픈하자마자 많은 어떤 그 격려들 하시고 또 참여들을 많이 한데요. 1개월이 금방이에요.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이제 그 3개월 단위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좀 약간 좀 의심이 간다. 한번 한 달 정도는 내가 한번 경험을 해보시다는 분들은 한 달 한번 해보시고요. 여하튼간에 어설픈 뭐 시황보다는 철저하게 종목 중심으로 이제 문자가 제공이 됩니다. 하여튼 그 종목 풀은 정해져 있어요. 근데 그 당일날 이제 그 실적이라든가 펀더멘탈이라든가 특히 이제 수급이죠. 이게 세 박자가 일치하는 조건 중심으로 해서 저희가 이제 추천이 나가거든요. 그리고 종목이 나갈 때는 반드시 회사 개요, 이 회사가 뭐 자본금이 얼마고 자본금 시가총액이 얼마고 뭐 만드는 회사고, 그 다음에 이제 지분 관계가 어떻고, 그 다음에 상승 논리, 왜 이게 올라가요? 상승 논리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다음에 목표가라든가 손절가, 뭐 전략 이런 것들을 이제 문자로, 뭐 문자도 짧지는 않습니다. 제법 좀 길어요. 그래서 그 핵심 포인트를 이제 저희가 요약해서 보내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핵심 5종목을 이제 포트폴리오에 선정해 놓고 매도 시점까지 저희가 리딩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금요일 날 같은 경우는 월요일서부터 추천했던 종목을 다 또 월요일서부터 추천했던 종목, 목요일까지 추천했던 종목을 다 한 종목 한 종목 다 또 리딩을 분석을 또 해드립니다. 자, 맨 아래 우측 보시면 이제 저희 법인 계좌가 있습니다. 법인 계좌 있고 입금하시고 반드시 가끔가다 입금을 하시고 입금자 성명을 안 보내주신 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반드시 그 입금자 성명을 이 휴대폰 번호가 있죠. 휴대폰 번호 보내시면 보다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 고생 많으셨고 저는 또 이제 다음 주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